펜탁스의 초소형 줌 컴팩트 카메라 espio 120Mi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카메라는 되게 컴팩트하고 되게 소형이에요. 자, 이 카메라는 배터리가 이 측면에 들어가요. 측면에 CR2 하나가 들어가요. 이쪽에, 네, 이쪽에 이렇게 CR2 하나가 들어가고, 보통 이제 배터리 한 번 교체하시면 한 8에서 10롤 정도 필름, 네, 이거 10개 정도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배터리를 많이, 플래시를 사용량이 많으면 빨리 닳아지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뒷커버는 이 그림에 보듯이 이걸 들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렇게 개방이 돼요. 이렇게. 네. 자, 필름을 일단 넣고 시작을 해볼게요. 배터리를 넣었으니까 필름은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한 채 이걸 밑으로 집어넣고 조금만 이렇게 빼서 여기 이렇게 이 정도로 걸쳐만 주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서 봤을 때 이렇게, 네. 뚜껑을 닫으면 액정에 이렇게 파란 백라이트가 들어오면서 1이 들어오죠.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 로딩이. On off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렌즈가 튀어나오면서, 네. 이 렌즈 스펙은 38에서 120mm까지, 네, 4배 줌이 되겠고, 여기 보시면 이제 나무 큰 거 뭐 여러 세 개 있죠. 이게 이제 tele, 이렇게 이걸 눌러주면 줌이 이렇게 뻗어나오고, 반대로, 네, zoom in zoom out. 그 다음에 반셔터를 살짝 눌렀을 때 AF와 AF 등과 플래시 등이 켜지겠죠. 이렇게 살짝 반셔터를 잡으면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지금 이제 적목 금지 기능이 돼서 플래시가 이렇게 단계별로 터졌는데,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이제 데이트라고 돼 있죠. 이게 지금 점선으로 표시가 돼 있고, 제가 지금 한 장 찍었으니까 두 번째 장에 표시가 된 거고, 이 데이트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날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날짜 설정을 어떻게 하냐, 지금 이게 연, 월, 일이에요. 그럼 05년이니까 지금 이걸로 바꿔주시면 되죠. 네, 이렇게 눌러서 먼저 연을 맞추고 눌러서 월을 맞추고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도 지금 시간에 맞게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 날짜가 사진 하단에 박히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이걸 몇 번 이렇게 눌러서 시간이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점선으로 표시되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자, 일단 기본은 이제 데이터 100 설정을 그렇게 하고, 플래시 모드는 이 기본 설정은 자동으로 어두워지면 카메라가 인식해서 플래시를 터트리는 자동 플래시 설정이 기본이고요. 이거 한번 눌러주면 플래시 항상 켜지게 하는 거, 그 다음에 플래시 끄는 거, 그 다음에 밤에 인물 촬영할 때, 네, 플래시 터트리고 적목 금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벌브 모드라고 야경 촬영하는 모드가 있어요. 이걸 누르고 있으면 계속 셔터가 열려 있어서 뭐 광화문 같은 거 조명이 있는 밤 사진, 네, 오랫동안. 근데
벌브 셔터는 셔터 속도가
기니까 당연히 카메라를 든든하게 지지할 만한 저기 삼각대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 다 벌브 모드에서 또 적목 금지가 있고,
일반 적목 금지,
그 다음에 적목 금지는 해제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셀프 타이머 설정이 있는데, 셀프 타이머 시에서 이걸 눌러주시면 여기 이제 이
불빛이 10초 후에
터지겠죠?
깜빡이다가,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누르면 플래시, 아니
플래시가 아니고 리모컨 사용해서 리모컨이 이게 있는데,
네, 방금 제가 눌러봤더니
3초 정도 후에 터지는 거죠. 네. 리모컨 이 아이콘이 보였을 때 리모컨을 눌러서 이게 이제 깜빡이면서 신호를 받아서, 네, 촬영을 해주는 거죠. 네, 이 리모컨도 같이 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F 보시면
이게 산 그림이 있고 스폿 모드가 있어요. 먼저 이제 스폿 모드부터 설명해드리면, 이거는 이제 피사체가 내가 찍고자 하는 주된 피사체가 어두워 보일 것 어둡게 나올 것 같다. 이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적절하게. 네. 스폿 모드. 그 다음에 이 무한 초점은 내가 찍고자 하는 이 프레임, 뷰파인더로 보는 프레임에서 가장 멀리 먼 곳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이거는 버스 타고 가다가 밖에 풍경을 찍고 싶을 때 찍으시면 돼요.
이걸 쓰시면 좋아요. 보통 이제
버스 창을 카메라를 이렇게 돌려서 셔터를 누르면 창 근처에 있는 거에 초점이 맞거든요. 자동 초점은.
그때 나는 그냥 제일
멀리 있는 걸 찍고 싶어. 예, 그 목적에 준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각보다 쓸 일이 많아요. 풍경샷 같은 걸 쓸 때. 네.
어쨌든 예, 그 정도로 보면
이 기능은 대충 다 보신 것 같고요. 이게 뒷면에 보시면 하단에 여기 파노라마, 간이 파노라마 스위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고 찍으시면 위아래가 잘리는, 네, 그런 사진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하단에 또
여기 이 필름 강제 감기 버튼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
안에 있는 필름을
뺄 때, 필름이 지금 상태라면 이렇게 감겨져 있는 거잖아요. 이 정도, 네, 5장 정도. 네, 이 상태로 우리가 필름을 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필름을 항상 여기 필름 통 안에 다 집어넣고 빼야 되는데, 이렇게 되감는 과정을 이 아래 버튼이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면 한번,
이렇게 카운터가 거꾸로
가면서 필름을 다 집어넣는 거죠. 네. 보통의 경우 촬영이 끝났을 때 이런 모터음과 함께 필름을 감고 이게 깜빡여요. 그럼 이제 이걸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젖히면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현상소에 맡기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굉장히
굉장히 사용이 편한 전자동 카메라고 특유의 작동감도 되게 빠르고요. 이게 아마 2000년도 거의 가까워질 즈음에 나왔던 그런 카메라예요. 그래서 휴대도 되게 간편하고 사진도 그래서 사용법 한번 보시고, 예, 적절하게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잘 나옵니다.
일단 뭐.